이제 끝을 맺으려고 그러는데 앞에 글자가 있죠, 그죠? 이거 우리 한번 외치고, 자, 재명아 많이 죽었다 아이가, 많이 죽었다 아이가, 이제 고마해라, 이제 고마해라, 이제 고마해라. 자, 그러시고 우리가 다음 주 지나서 4월 3일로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사실은 2030 봉사단에서 몇 분이 나오실 걸로 생각했는데 참 나오는 게 상당히 힘든 모양입니다. 그래서 그분들하고의 4월 3일로 예상하고 있는데, 이제 거기에 들어간 깃발이나 현수막이나 기타 우리 자선 스티커나 이거 다 준비를 합니다. 준비해서 일단 부산을 살리고 봐야 되니까, 부산이 지금 현재 국민소득이 대한민국 전체로 대하면은 부산 한 8등 정도 됩니다. 8등 정도 되고 국민소득이 한 2만 불 정도 됩니다. 전국적으로 하면 3만 한 10불 되는데, 저는 이거 이번 2030 세계 엑스포를 통해서 부산이 다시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국민소득으로 상당히 상위 클래스에 올라갈 수 있는 명실공히 제2의 수도잖아요. 제2의 특별시인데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무쪼록 2030 여기에 대해서 2030이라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은 그 20대 30대까지 말이가 하는데 그게 아니고 2030년에 있을 우리 엑스포, 월드 엑스포, 우리 가덕도 공항이 30년을 맞추어서 29년도에 완공을 한답니다. 그리고 그 가덕도에서 기장까지 25분이면 통과된답니다. 기대가 됩니까? 그래 우리 대한 부산 시내의 교통이 그야말로 이번 북항 개발로 통해서 엄청나게 발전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우리 부산시의 시격이 굉장히 올라갈 것이다. 기대하시고 또 그 기대에 따라서 부응해서 우리 다 뭉쳐서 2030 월드 엑스포를 알리는데 다 홍보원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최성민 집사님 나와서 광고 좀 해주세요.